선형 진동 모터에 대한 진동력 및 주파수 해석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형 진동 모터에 대한 간단한 소개와 진동 모터를 해석하기 위한 전자기장 해석 모델, 시스템 해석 모델 제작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해석 결과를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바일 진동 모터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형 진동 모터란 코일의 전압을 인가시켜 진동을 전달시키는 기기로서 사용자에게 촉각 정보를 전달하는 어플리케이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주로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폰에 탑재가 되어 있고 요새 자동차 그리고 기계식 스위치를 대체하는 매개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크게 수직형 진동 모터와 그리고 수평형 진동 모터로 두 가지로 구분되어질 수 있습니다. 처음에 스마트폰이 출시가 됐을 때는 이알엠, 즉 평심형 진동 모터가 어, 많이 사용이 되어 있는데 최근에는 촉각 정보에 대한 분해능을 높이기 위해서 수평형 진동 모터와 수직형 진동 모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조사한 특허는 총 네 건으로서 상쿄, 소니, 이머전 이 세 개의 업체의 특허를 한번 확인해 보았습니다. 먼저 상쿄입니다. 공개일자는 이천십육 년도고요. 할바 구조로서 자석에 같은 극성끼리 맞닿는 구조로 높은 자속 밀도를 확보하기 위한 자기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개의 코일과 두 개의 자석을 사용하여 높은 진동력을 전달할 수 있는 구조로서 수직형 타입입니다. 두 번째는 두 개의 축 방향으로 진동을 구현하기 위해서 총 여덟 개의 코일과 여덟 개의 자석을 사용한 엑스와이 평면으로 진동하는 자기 구조로 설계되어 있으며 공개일자는 이천십팔 년도 오월입니다. 세 번째는 소니에서 선형 그리고 회전으로 진동하기 위해서 할바 구조 및 다양한 다극 구조로 자기 구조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양옆에 스프링으로서 초기 위치 복원력을 확보하기 위한 구조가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코일이 상하 좌우로 배치되어 있어 회전력을 확보하고 다양한 선형성으로 진동력을 전달할 수 있는 자기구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머전은 시소 방식으로 구동되어 있어 한 개의 코일과 한 개의 자석으로 매우 간단한 자기구조로서 회전축, 회전축 중심으로 진동하는 어플리케이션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그 메이저 세 개의 업체의 특허를 확인해 보았고, 지금 보시는 그림 같은 경우 A사의 그 스마트폰에 탑재되어 있는 진동 모터입니다. 각 시리즈별로 이천십이 년도부터 이천십팔 년도까지 총 일곱 개의 모델을 제가 사진으로 찍어서 가져와 봤는데요. 이천십이 년도에는 편심형 모터를 사용하고 본격적으로 이천십사 년부터 소위 Taptic Engine이라는 어플리케이션으로 개발을 하여 사용자에게 좀 더 다양한 분해능이 높은 진동력을 전달하는, 어, 제품으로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도에 출간, 그 출시된 진동 모터 같은 경우는 하나의 축, 축 구조물로, 어, 무빙 마그넷 타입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이천십사 년도와 이천십팔 년도까지 Taptic 엔진 같은 경우는 수평형 진동 모터로 개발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자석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가려져 있지만 상하로 코일이 배치되어 있어 단상, 단상 구조로 단, 동일한 공진주파수로 인가했을 때 높은 진동력을 전달하는 어플리케이션입니다. 그러면 앞서 말씀드렸던 진동 모터 중에서 수평형 진동형 모터를 선정하여 전자기장 해석 모델을 제작하고 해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형상 정보와 물성 정보, 입력 사양, 그리고 경계 조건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형상 정보입니다. 전체 길이는 이십육 밀리미터, 폭은 십 밀리미터로서 네 개의 코일과 다섯 개의 자석으로 구성되어 있는 수평형 진동 모터입니다. 파란색으로 표기된 자석 같은 경우는 아래쪽 방향으로 N극으로 착자가 되어 있고, 붉은색으로 표기되어 있는 자석은 위쪽이 N극으로 착자가 되어 있습니다. 동일한 코일 피치와 동일한 폴 피치로 배치되어 있으며 Y축 방향으로 가, 자, 자기력이 발생할 수 있게끔 코일에 전류를 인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그림은 이 수평형 진동 모터를, 어, 자, 전자기장 해석 모델에서 구현을 할 때 임의의 치수가 아니라 다음과 같은 형상 변수와 그리고 그 양 옆에 여유 치수를 부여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사용자 정의 변수를 MAXWEL에서 입력함으로써 모델링을 하실 때 각 파트별로의 영향 분석을 용이하게끔 준비해 봤습니다.
이 중 air gap 부분, 즉 Lorentz force에 의해서 이 코일과 자석 이 사이에 공극 부분에서 힘이 발생할 텐데요. 이 air gap 부분에 대한 mesh quality를 잡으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앞서 정의한 사용자 변수의 값에 치수 정보를 입력하실 경우 보시는 그림과 같이 코일의 사이즈와 자석의 길이 그리고 요크의 폭, 높이 부분도 조정하실 수 있으며 뿐만 아니라 air gap 부분도 마치 형상 값처럼 입력하실 수가 있어서 좀 더 빠르고 편리하게 해석에 대한 영향 분석을 수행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코일에 대한 입력 사양입니다. 사용한 solver는 magnetostatic 모델로서 코일에 입력된 전류는 기자력, 즉 코일 선경당 입력될 수 있는 전류값 곱하기 코일의 턴수로 정의하였습니다.